Be my it's the done, the done, done. I still got a lot of shit to learn, I'll admit it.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레드콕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웨딩 행사에 도착을 했는데요. 오늘도 잘하겠죠? 잘해야죠. <laughs> 잘해야죠. 아, 오늘 영상 찍어주실 분이 없어서 너무 아쉽다.
레드콕.
이어서 신부님의 친한 지인으로 구성된 레드콕이라는 그룹의 신나는 축하 댄스 공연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부님, 김효선 신부님의 친구 레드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Hey, we want some new face. 소리 질러! 아, 너무 작은데요. Hey, we want some new face. 아, 좋습니다. 2, 2, 2, 호! 한 번 더 갈게요. 박수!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디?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어머님? 소리 질러! 아, 좋습니다. 자, 우리, 너무 높은데? 잠시만. 어머니, 소리 질러! 좋습니다. New face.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레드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신랑 신부님을 위해서 제가 신나는 댄스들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큰 박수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요? 큰 박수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우리 오늘 신랑님을 위해서, 신랑님이 또 청하를 좋아하신다는 얘기가 있어요. 맞나요? 아, 맞는 것 같은데? 아니, 맞다고 했어요. 그죠? 자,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아쉬워 벌써 12시. 어떡해 벌써 12시네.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돌아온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자, 다 같이 크게 외쳐볼까요? 다 같이 아모르파티 뭐라고요? 아싸! 우후! 우리 어머니 아버님 일어나세요. 오케이! 하! 하! 한 바퀴 돌고! 우후! 아, 좋아요. 자, 우리 신부님 나가볼까요? 후! 박수! 그레이트! 어머니 아버님 일어나세요. 아, 부끄러워하네. 지금 오늘 아니면 안 돼요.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프지 않아. 또 다시 한 번의 기회가 연애를 결혼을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필수!
눈물은 인생의 고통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파티. 아싸! 신랑님 흔들어 흔들어. 아싸, 가보세요. 아하! 아, 네, 감사합니다. 신랑님 뽀뽀 한 번만 해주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레드콕.
자, 오늘의 뷔페.
만두 어디 있었어요? 우리 아직 못 돌아서 모르는 거야. 나 만두 진짜 좋아하는데. 잘 먹겠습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레드콕.
나 맨 처음에 왜 입고 왔지?
왜? 보라돌이 티내려고.
저 머리도 보라색.
Be my done, done, done. I still got a lot of shit to learn, I'll admit it.